오늘도 어김없이 보호소에 나타난 스텔독 팀원들.
꽃님아.
오늘의 주인공은 뽀얀 털과 갈색 눈을 가진 꽃님이입니다.
가볼까요? 가자, 꽃님아, 이리.
철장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면 성향 파악을 위해 가장 먼저 산책을 간단하게 하는데요. 꽃님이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꽃님이 하이파이! 꽃님! 하이파이! 가가가가가가가. 이제 가볼까? 아니야? 더 놀아야 돼? <laughs> 더 놀아, 더 뛰어? 오케이, 오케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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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더 놀고 싶은 꽃님이를 달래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케이지 안에서도 만져달라고 딱 붙어있는 꽃님이. 체리가 꽃님이의 애교에 참지 못하고 굳이 손가락을 넣어서 만져봅니다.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미용방으로 소환된 꽃님이.
꽃님아. 아이, 눈썹에 뭐가 이렇게 묻었어? 응?
너무 신나서 뒹굴다가 눈썹에 응가를 묻혀온 것 같습니다.
응가야? 이거 응가야, 설마? 이거 만졌는데? 이거 뭐야? 꽃님 이제 벗어보자.
응가를 본 리오가 다급하게 목욕을 준비합니다.
자, 다리 먼저. 옳지. 어우, 말도 잘 들어. 어우, 말도 잘 들어. 애기가 말을 너무 잘 들어. <laughs> 넌 이게 매력이야.
놀 땐 신나게, 얌전할 땐 얌전한 꽃님이의 매력에 리오가 푹 빠진 것 같습니다.
<laughs> 어우, 귀여워. 아이고. 어야, 어야.
미용을 시작하려는데 하기 싫다고 리오 언니 품에 안겨버립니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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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실세를 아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맛있는 거 주지. 가만히 있으면 맛있는 거 주지.
꽃님이가 감질맛나게 조금씩 잘라 제공되는 간식에 정신이 팔려버렸습니다.
또 주지. <laughs> 가만히 있어.
덕분에 더 이상 발톱 깎기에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어야 돼.
너 왜 이렇게 착하니, 아가?
계속 간식 주고 있었어.
아가.
꽃님이에게 빠져버린 리오는 얌전한 이유가 간식 때문이라는 걸 부정합니다.
꽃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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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님.
이제 목욕을 시작하려 하는데 꽃님이는 목이 말랐나 봅니다. 물을 적셔도 너무 얌전한 꽃님이를 보니 리오의 말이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코가 벌렁벌렁벌렁.
잠깐 사이에 꽃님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꽃님이 번개 맞았어? 꽃님!
살려달라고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지만 저에겐 권한이 없습니다.
번개 맞았어, 꽃님아?
꽃님이의 표정이 점점 굳어갑니다.
모히칸이요? 어?
계속된 리오와 체리의 놀림에 꽃님이가 살짝 빡친 것 같습니다.
예? 꽃님아. 다 했어, 다 했어.
꽃님이가 다시 미모를 되찾았네요. 역시 사람은 머리빨, 강아지는 털빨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꽃님이에게 빠진 사람이 리오뿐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리오가 목욕 후 꽃님이의 성격을 자세히 파악하려는 것 같습니다. 굳이 이상한 춤을 추면서 다가옵니다. 꽃님이도 리오를 관찰합니다. 점점 더 격해지는 춤사위. 꽃님이는 리오의 춤이 마음에 들었나 봅니다. 꽃님이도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갑자기 삐요삐요 리듬을 깔아주는 리오. 그런 삐요삐요 리듬에 맞춰서 춤을 추는 꽃님이. 역시 끼리끼리라는 말이 괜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꽃님아.
리오가 갑자기 엄격해졌습니다.
앉아.
기본 훈련 정도를 알아보려는 것 같네요.
앉아. 꽃님.
꽃님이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앉아. 앉아야지. 앉아야주지, 꽃님아. 앉아. 꽃님이 앉아.
앉아를 가르치려나 봅니다.
꽃님이 일어나. 앉아.
엉덩이가 닿을 듯 말 듯 하지만 끝내 성공합니다.
옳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앉아.
끊임없는 앉아 훈련.
앉아. 앉아. 앉아.
계속된 특훈에 꽃님이가 고장나 버렸습니다. 드디어 꽃님이가 앉아를 완벽하게 습득했습니다.
앉아. 앉아.
간식 없이도 앉아를 완벽하게 해냅니다.
옳지, 잘했어.
이제 여유롭게 세레모니도 보여줍니다. 천재견입니다.
왜 이렇게 신났어?
그리고 필살기가 하나 더 있는데요. 휘뚜루 마뚜루 제자리 회전입니다. 귀여운 건 한 번 더. 이제 슬슬 지루한지 애교를 부립니다. 아마 산책을 나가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꽃님이의 요청에 결국 산책을 나왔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근데.
처음과는 다르게 줄당김도 없고 걸음에 맞춰 걷는 꽃님이.
오, 이제 좀 잘 걷는다. 잘 맞춰 걷네.
천재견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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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철장에서 나온 직후에 비해 여유로워진 모습입니다.
엉님.
얼마나 신나는지 꼬리가 등에 닿아 떨어지질 않습니다. 네, 옆 운동장 친구가 꽃님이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꽃님이가 나타나면 어디선가 나타납니다.
등장.
계속되는 친구의 대화 요청에 뭐라 말하는지는 몇 마디 들어봅니다. 아마 꽃님이가 마음에 드는 대화 주제가 아니었나 봅니다. 어쩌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꽃님이와 함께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잠시 뒤 꽃님이를 보내야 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꽃님이의 주인을 찾습니다.
꽃님아, 언니들이 주인 빨리 찾아줄게. 좀만 기다려.